오늘은 2023년 9월 16일입니다. 시베리아 횡단철도의 정확히 가운데 역인 팔라비나 역에 왔습니다. 팔라비나 역은 블라디보스톡에서 시작된 시베리아 횡단철도가 그 모스크바까지가 약 10,000킬로 정도 되는데, 그 중에서 가운데 약 5,000킬로 위치에 자리 잡은 시베리아 횡단철도의 가운데 역입니다. 뭐 거의 원래 역사는 목재로 되어 있는데 거의 박물관 수준 같습니다. 지금 이 주변 역사를 보면 여기는 여객을 운송하는 역사라기보다는 화물 역사입니다. 거의 중간역 정도 되는 역사입니다.